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차량은 십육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 짧은 주행거리 주행한 정말 국산 패밀리 세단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세련된 외관 디자인과 동급 매물 대비 큰 감가폭으로 인해서 파격적인 시세를 형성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항상 사랑을 받는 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 오늘 차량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지디이 에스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에스이 등급의 차량이지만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까지 정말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 단독 특별 할인가로 육백만 원도 안 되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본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컬러 같은 경우는 이런 패밀리 세단이 가장 잘 어울리는 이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듯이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담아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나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더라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로뮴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까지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전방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선에서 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더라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도 패밀리 세단답게 안쪽으로 공간 충분히 저렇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정말 가성비 넘치는 매물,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찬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상당히 개방감 좋게 잘 열려있는 모습이고요. 따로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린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미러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듀얼 프로젝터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기능까지 이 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더 기어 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전자 파킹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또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미디어 컨트롤 버튼 및 볼륨 조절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앞쪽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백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에스엠식스 차량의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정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사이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바로 이어서 이 열 시트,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타고 내린 쪽에 역시 잔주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또 머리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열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열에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에스엠식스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스엠식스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점 영 지디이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르노삼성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지디이 에스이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